e스포츠 최강자 페이커 대 쵸비 국제전 결승 대격돌 MSI 현황까지. 안녕하세요. e스포츠 핫이슈 채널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기다렸던 페이커 이상혁과 쵸비 정지훈의 역대급 결승 맞대결 소식과 MSI 현장에서 벌어진 젠지 대 T1 혈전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먼저 조선일보 단독 보도에 따르면 페이커와 쵸비가 공식 국제대회에서 최초로 결승에서 만난다고 합니다. 페이커는 젠지의 정상자산을 지키기 위해, 쵸비는 e스포츠 왕좌의 계승자로서 승리 의지를 불태우고 있습니다. 이어 MSI 현장으로 시선을 돌리면 젠지와 T1의 대회 브라켓 맞대결에서 1세트는 T1이 압도했지만 2세트 젠지는 교전 주도권을 회복하며 1대1 균형을 이뤘습니다. 젠지는 오리아나 라인전 우위와 함께 T1을 공략하며 반격의 실마리를 만들었죠. 지금 이 두 이슈는 e스포츠 팬들의 흥분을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국제전 결승에서 역대급 대결이 펼쳐질지, 그리고 MSI 우승 경쟁이 어떤 변수를 맞이할지 정말 기대되지 않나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페이커 대 쵸비 대결 누가 웃을 것 같나요? 그리고 MSI에서는 T1이 최종 우승을 거머쥘 수 있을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